동방신기의 첫 월드투어, TVXQ Live world tour Catch Me의 서울 공연이 열렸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동방신기입니다. 여기는 지금 콘서트 현장이죠.
그렇죠.
네.
저희가 사 년 만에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지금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이죠.
네. 네. 아, 정말 지금 무대에 올라가기 바로 직전인 만큼 좀 약간 긴장이 돼요.
예.
네.
사 년 만에 단독 콘서트를 선보이게 된 동방신기. 그들의 긴장과는 달리 예매 오픈 삼 분 만에 전석이 매진될 만큼 많은 팬들이 그들의 공연을 기다렸는데요.
우리가 오늘 최고의 역사를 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방신기!
파이팅과 함께 무대에 오른 동방신기 멤버들. 오프닝부터 파워 넘치는 곡들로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는데요. Catch Me, 왜, 미로틱 등 동방신기의 히트곡 퍼레이드는 물론 최강창민은 달달한 발라드곡인 고백으로, 또 유노윤호는 섹시한 댄스곡인 허니 퍼니 버니로 개인 무대를 선보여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경쟁 심리라기보다는요. 어, 이제 또 오랜만에 보여진 부분은 또 솔로 무대니까 각자의 색깔에 맞게 많이, 어, 의견을 많이 제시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어, 글쎄요. 저는 제 거 하기에도 지금 급급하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 걸 지금 신경 쓸 그런 경쟁할 시간이 없고요. 아무튼 팬 여러분들께서 되게 잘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콘서트를 통해 신곡 휴머노이즈를 처음으로 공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예, 저희 이번 콘서트에서 처음 선보이는 곡이 있죠.
네.
저희 후속곡 휴머노이즈라는 곡인데 하이브리드 일렉트로닉 사운드의 곡이죠. 네, 어떤 곡인가요?
그렇죠. 리프트를 이용한, 어, 그런 댄스들도 많이 첨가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사 내용은 좀 더 미래지향적인, 네, 가사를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어, 또 Catch Me와 다른 또 새로운 매력을 보실 거라고, 어, 생각이 드니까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방신기 멤버들은 콘서트 내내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기다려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는데요.
Catch Me in 서울 공연이 전부 오늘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오늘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월드투어의 포문을 연 동방신기 멤버들. 후속곡 휴머노이즈 활동은 물론 월드투어도 성공적으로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